좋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어떤 우리들이 이 단어를 정리할 때에 예, 그 단어가 그 진정으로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리하는 단어냐, 아니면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우리가 어느 정도의 은혜의 단계에 올라간 사람들이 누리는 단어냐, 그 우리들이 빨리 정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단어들, 그 단어들을 우리가 어떻게 정리해야 되느냐, 그게 중요하죠. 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자유는 나 혼자 살기 위해서 도망을 갔다 이거야. 나 혼자 살기 위해서 도망을 갔더니, 그랬더니 뭐 나의 형님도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고, 내 부인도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고, 내 조카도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고, 근데 나는 자유해. 니네들 들어가서 죽든지 말든지. 예. 그래가지고 또 복음, 어? 자기 <clears throat> 옆에서 자기 때문에 그, 어, 어, 그 불법에 가담했던 사람들은 다 감옥에 들어가고 자기는 자유하고, 그것이 세상적인 자유입니다. 세상적인 자유. 그래서 내가 자유해. 아, 내 마음대로 사는데 왜 그러는 거야? 하다가 차 안에서 담배를 피고 차 안에 담배꽁초를 버리기가 없잖아. 냄새 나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운전하고 가다가 풀밭으로 담배꽁초를 탁 던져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나 자유한데 나한테 뭐, 뭐라 그럴까? 내가 마음대로 풀밭에다가 담배꽁초를 버리겠다는데 <laughs> 누가 나를 뭐라 하겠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숲이 불이 나가지고, 어? 괜히 그냥 그 숲, 숲에 집을 짓고 살던 사람들이 몇 명 죽어버렸어요. 나는 자유한데 네가 죽든 말든 뭔 상관이야. 난 지금 자유해가지고 나는 나를 누리고 살고 있는데. 그 세상적 자유예요. 그러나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하는 자유는 이제 적어보세요. 이제부터 적는 거 나옵니다. 뭘 적어야 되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누리는 자유는 뭐냐 하면, 예, 자유는 뭐냐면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기대가 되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자유는 무엇이냐? 예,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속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되는 거. 그것이 다른 거예요. 우리들 어떤 단어를 생각할 때, 예를 들어 아까 말한, 그 아까 제가 읽어드린 지혜 그러면, 어? 다른 사람을 잘 부릴 수 있고, 돈 잘 벌 수 있고, 음? 뭐 사업 잘 할 수 있고, 공부 잘 할 수 있고 하는 것들을 지혜라고 말하지만, 지혜는 다른 나를 갖다가 죽이려고 하는 사람의 발을 씻어주는 거죠.
더 높은 지혜는 그 발을 씻어줄 뿐만이 아니라 그를 용서하는 거죠. 더 높은 지혜는 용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를 위해 내가 죽는 거죠. 그 그를 위해서 내가 내 발이 못 박히는 것을 넘어서 그를 위해 죽는 것까지 가야지 주님의 지혜. 우리가 만약 거기까지 못 갔다면 지혜롭다 하나 주님의 지혜는 아니다. 지혜롭다 하나 주님의 지혜까지는 가진 못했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유. 자유는 뭐냐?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자만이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내가 스스로 존재할 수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참 자유는 우리들의 신앙의 마지막 완성 작품입니다. 마지막 완성. 그땐 내가 아, 이젠 자유하다. 그땐 정말 주님이 나를 부르셔도 나는 갈 수 있습니다. 난 이제 가리라. 네. 참 자유는 모든 것의 완성입니다. 모든 것의 완성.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자유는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모든 것의 완성, 사랑의 분야 나 완성했습니다. 할 때 나 이제 자유합니다. 용서의 분야, 목사님 이제 내 마음에 미움 없습니다. 이제 용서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자유합니다. 이제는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나사로가 무덤에 있을 때 예수님이 꺼내주시고 그 붕대를 둘둘 말았던 그 모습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이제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제는 무덤 속의 인간이 아니다. 이제 저는 자유하다. 이제는 풀어놓아 마음껏 다니게 하라. 이젠 자유합니다. 예, 이젠 자유해. 여기에서 살 때 돈에 잠식되고 명예에 잠식되고 애들 학원 보내는 것 때문에 절절매고 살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번 주 수요일 날 말레이시아로 떠나요. 임모, 임모 씨가. 임 누구라고까지. 근데 자유한 거야. 이제 모든 것을 자유한 거야. 말레이시아 가가지고도 학원 보내고 어떤 사람은 뭐 선교지 가서도 막 바이올린 배워주고 선교지에서 피아노 배워주고 선교지에서 그 더운 아프리카에서 그냥 양복 입히고 다니고 누가 볼 때 우리 아이를 갖다가 아주 그냥 멋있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 그 나는 그 선교사를 보면서 아직 그 사람은 자유하지 못하다. 아, 거기까지 가서도 바이올린 <laughs> 배워주고 아니 뭐 바이올린 피아노 뭐 하는 게 이렇게 인생에 목숨을 걸 만큼 중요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예? <clears throat> 할 수 있게 되면 하면 좋지. 뭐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뭐 모든 것을 자유하겠다고 아프리카로 저 떠나서 서부 아프리카에서 그 찌는 더위에 고생하고 있는데, 예, 거기서 또다시 그걸 반복하고 있으니 자유하지 못하구나. 역시 자유하지, 사람은 그렇게 자유하지 못하구나. 그래서 자, 사랑, 그래 보세요. 사랑의 자유를 누리는 사람은 예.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내가 어릴 때 사랑을 받고 살았을 것입니다. 누군가 내 기저귀를 갈아줬을 것이고, 누군가 내가 배고플 때 젖을 먹여줬을 것이고, 누군가 나에게 밥을 먹여줬지. 내가 한 살, 두 살 때 내 스스로 밥을 찾아 먹을 수 없을 때 아무도 나를 먹여주지 않았으면 나는 이 땅에서 죽었을 것입니다. 또 우리도 아이를 갖다 키울 때 그렇게 기저귀도 갈아주고 먹을 것도 주고 했겠죠. 그러면 나도 누군가 먹여줬을 텐데 우리 부모님도 어렸을 때 누군가 그런 사랑을 줬기 때문에 그렇게 또 그분들도 살았을 거 아닙니까? 또 그 증조 할아버지의 또 누가 그를 도와줬을까? 증조 할아버지 그 이후에 고조 할아버지, 고조 할머니가 증조 할아버지를 또 먹여주셨겠죠. 그런 이상은 사랑을 받는 사람이 있고 사랑을 주는 사람이 있고 젖을 먹여주는 사람이 있고 아무것도 못해서 젖을 먹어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들의 인생이 늘 남에게 저, 저, 젖을 먹여야, 먹어야 되고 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라면 지금도 내가 누구의 도움을 받고 살아야 된다면 그 사람은 자유하지 못한 거죠. 네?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조상이 나를 먹여줘. 그 조상의 또 부모님은 누구였을까? 누가 자유하냐? 애가 울어도 밤에 울어도 걔를 갖다가 나무라지 않고 재울 수 있는 사람은 자유하죠. 근데, 근데 막 울고 있는 그 아이는 자기가 울, 울어서 다른 사람 다 깨움으로써 다른 사람 불편하게 만드는 걸 몰라. 걔는 자유해. 막 울어. 걔도 자유하고 막 울어. 그래서 다른 사람이 피해를 받아. 어? 내가 조금 잘못하고 있는 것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피해를 받아요. 근데 예, 난 자유한데 니네가 왜 피해를 받니? 니네 니네로 살아. 난 자유해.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는 그건 마치 갓난아이가 막 우는 것, 우는 것이에요. 자유해서 울어. 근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잠을 못 자. 근데 화내지 않고 어머니는 끝까지 걔를 끼워안고 잠을 재워요. 근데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아이는 자라날 수 있었잖아요. 자, 누가 진정으로 자유하냐? 이 자유는 뭐냐 하면 끝까지 그를 돌봐줄 수 있는 이 어머니는 자유합니다. 불편한 것 같지만 육신은 좀 불편하지만 양심은 자유 얻었네. 마음은 자유해. 그래서 아이를 화내지 않고 깨어나줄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근데 나는 자유해. 근데 다른 사람이 불편해. 그건 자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끊임없이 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가 죽지 않고 한 살, 두 살, 세 살을 견뎌서 나중에 성인이 되었다 이거죠. 누군가 끊임없이 줄 수 있는 사람. 예. 근데 그 부모, 부모 올라가서 마지막 부모의, 마지막 부모는 누가?
우, 우유를 먹였겠는가? 마지막 부모는 누가 밥을 줬겠는가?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조상, 조상, 조상 생각 한번 해보세요. 마지막 저 끄트머리에 있는 조상은 누가 줬겠는가? 마지막 끄트머리에 있는 조상은 누가 키웠겠는가? 아, 생각 안 해봤어요? 그렇잖아요. 예. 근데 마지막 그 끄트머리의 조상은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은 또 누가 키웠는가? 하나님은 키운 사람이 없어요. 즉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했단 말이죠. 이 세상을 창조했기 때문에 그, 그에게 젖을 먹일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의 기저귀를 갈아줄 사람이 없어요. 그것이 자유자입니다. 자유자. 창조주만이 자유하다. 이 말씀 드리려는 거예요. 창조주는 자유합니다. 자유는 뭐냐? 자유는 이 세상을 창조할 수 있는, 창조해낼 수 있는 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지 않고서는 결코 이 세상에 자유할 수 없다. 예. 예. 그래서 창, 창조주는 아무것도 받지 않고 영원히 주는 것입니다. 영원히 주는 것이에요. 뭐까지 주냐? 시간도 줘. 자기 사랑도 줘. 물질도 그냥 우리들에게 막 줘. 용서도, 용서도 막 줘. 용서 주는 거죠. 마지막엔 자기 몸을 줘. 그리고 자유자의 마지막 모습은 자기를 죽여서, 자기 목숨을 죽여서 상대방을 구원하는 게 우리가 말하는 자유다 이것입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 외에는 끝까지 주기만 할 수 있는 자는 불가능하다. 화가 나거든 주다가 주다가 참다가 참다가 십 년 지나고 나서 내가 얼마나 줬는데, 내가 얼마나 너를 위해 희생했는데, 내가 얼마나 너를 용서했는데, 그건 준 것이 아닙니다. 왜? 나는 십 년 동안 줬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속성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속성이 아닌 거는 아직은 자유가 아니다. 그래서 달란트를 갖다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나눠준 다음에 그 주인이 돌아와가지고 그 이익금을 뺏지 않습니다. 너 이거 이익금 했니? 너 도로 다 가져라. 근데 한 달란트 가지고 장사하는 자 거는 뺏어가지고 다섯 달란트 있는 자에게 도로 주면, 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은 뺏어서 자기가 갖는 것이 아니라 저들에게 다 돌려줄 수 있는 것. 다시 돌려주는 하나님. 예? 그래서 구원은 뭐냐? 구원은 하나님의 속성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것이 참 구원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자유를 못 누리고 사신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이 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화, 그것이 구원이죠. 구원, 자유, 속성, 하나님 속성 이런 단어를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래서 자유는 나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할 수 있고 희생할 수 있는. 예. 즉 부모는 뭐냐? 하나님의 속성, 속성에 가까운 거죠. 자, 하나님과 같은 성분으로 되는 거. 근데 거기까지 오늘 아침에 돼, 돼 주셔야 돼요. 예. 가라, 거기까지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떤 환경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환경이 나를 지배하면요, 그건 완전한 구원이 아니에요. 어떤, 어떤 환경이 나에게 벌어졌어. 근데 거기 자꾸 내가 귀속이 돼. 거기 자꾸 그 사람이 의식이 돼. 예, 그런 모습이 나에게 자꾸 거슬려. 뭔가 날 거슬려 힘들게 해. 나를 자꾸 구속해. 아니, 주님이 나를 구속해야지 그 환경이 나를 구속합니까? 구속이 뭐예요? 나를 제한하는 거죠. 근데 세상에서 말하는 구속은 어, 왜 부모님은 나를 자꾸 구속하는 거예요? 나 지금 스물세 살 됐잖아요. 나 집 나가 살래요. 나 자유하고 싶거든. 부모님 저에게 자꾸 잔소리하지 마. 왜 나를 구속합니까? 이런 구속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말하는 구속은, 예수님의 구속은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는 거단 말이에요. 이게 구원이라는 거죠, 구원. 근데 천국으로 데려갔는데 천국에 가서 보니까 진짜 자유한 사람만 와 있는 거예요. 바울은 감옥에 갇히면서도 자유하다. 나는 감옥에 매이면 매일수록 더 자유하다. 내가 감옥에 매이면 복음은 더 멀리 멀리 퍼져가리라. 내 마음은 자유해. 그, 그는 진정한 자유를 누린 사람이에요. 진정한 자유를 누린 사람. 그런데요, 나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아직도 어떤 죄가, 본능이, 사람이, 돈이, 뭐 가정교육 문제가 나를 꽉 얽매이고 있고, 뭐 그것을 해야지, 뭐 가정교육을 완성시켜야지, 그 죄를 꼭 져야지, 그 돈이 꼭 있어야지, 막 이렇게 사는 것은 <clears throat> 완전한 구원은 아닙니다. 구원은 이 세상에 나를 얽어매는 모든 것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천국을 누리고 사는 게 진정한 자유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좀 가, 가난하게 살고 입지 못하고 먹, 먹지 못하고 살아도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꼭 그 죄를 져야 되고, 꼭 그 본능 속에 꼭 들어가야 되고, 꼭 그걸 내가 소유해야 되고, 꼭 내가 그걸 해야 되고, 그건 진정한 구원이 아니다. 예. 진정한 구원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죠. 구원. 이제는 자족합니다. 이게 구원, 자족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자족이 아니고요. 모든 걸 다 버리고 식구들 다 버리고 산속에 숨, 숨어버리는 절에 들어가는. 자, 이제 중요한 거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는 뭐냐? 하나님과 같은 성분화가 되는 것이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단어 정리. 그러면 자유는 뭐냐? 하나님과 하나 되는 연합이다. 하나님과 하나 되는 연합이다.
그렇지 않으면요, 나만 힘든 것이 아니라 내 옆 사람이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내가 자유롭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때 왜 쟤는 아직 자유롭지 못하는가? 왜 저렇게 자유롭지 못하게 사는가? 어? 옆 사람이 불편해지는 거죠. 그건 뭐냐? 하나님 나라는 뭐냐? 자, 하나님 나라 얘기하다 말하는데 하나님 나라는 가서 보니까 자유한 자들만 모여있어. 어떤 자들? 여러분, 내가 저기에 지, 저 사람이 말하는 것에 자꾸 지배가 돼. 왜 저 사람 나에게 이렇게 얘기했을까? 아, 나 잠을 안, 잠이 안 와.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 한, 진도 하나, 하나만 더 나가십시다. 예, 진도 더 나가요. 진정으로 자유한 자는 누구냐? 부모는 자유하기 때문에 울고 있는 갓난아기를 재울 수 있는 것이고, 얘는 자유하지 않기 때문에 남에게 불편함을 주면서 밤새 울고 있는 거예요. 예? 얘는 자유, 자유한 것 같지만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게 뭐가 자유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끝까지 주시고, <laughs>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들어온 다음에는 하나님의 속성이 되었다. 그건 누가 되느냐? 하나님처럼 용서하고, 하나님처럼 충성하고, 하나님처럼 사랑하고, 하나님처럼 희생하고, 내가 너희를 구원한 것은 너희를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처럼 살아야 돼. 예. 하나님처럼 살면 그때 수십억을 누리게 된다니까. 예. 아, 자유를 누리면요, 모든 것이 풍성한 거예요. 할렐루야. 풍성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비극은, 이 세상의 비극은 어디서 올까? 한, 한 단계 더 올라가겠습니다. 비극은 어디서 오느냐? 내가 울기, 울고 있고 남들은 불편한 게 비극이에요. 나는 울면서도 남을 불편하게 만드는지 모르니 갓난아기가 그 비극이에요. 비극은 뭐냐? 받고자 하는 거죠. 줄 줄 모르는 거죠. 부모는 끊임없이 주면서도 슬프지 않아요. 비극이 아닙니다. 부모는. 끝까지 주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비극은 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구원을 못 누려 지옥 가는 거죠. 근데 천국은 받고자 하는 자들이 아니라 주고자 하는 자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주고자. 주고자 하는 거. 끝까지 주는 거. 근데 받고자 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불만입니다. 만 원을 주면 왜 만 오천 원 안 주냐? 만 오천 원 주면 이만 원 안 주냐 그러고. 예. 예. 그래서 항상 미국 사람들은 월급을 얼마나 올려주냐? Quarter, quarter, quarter로 올려줘. Quarter. Quarter가 얼마냐 하면 한 삼백 원, 삼백 원. 월급을 삼백 원 올려준다 그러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죠. 시간당, 시간당. 그래서 자, 근데, 예. 근데 자, 이제 정리해 갑시다. 근데 <clears throat> 그 우리가 우리가 자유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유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 영이 삼 차원의 제한을 받지 않는 거예요. 내 영이 삼 차원의 제한을 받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내 영이 자유로움을 느끼는 거죠. 근데 그, 그 사람이 누리는 사랑이 뭐냐 하니까 무한대 사랑이는 무한대 사랑. 돈 몇 푼 때문에 좌우되는 사랑이 아니라 얼마나 사랑하냐? 그 상대방을 위하여 죽을 수 있을 만큼 사랑한 거죠. 죽을 수 있을 만큼. 그 내 사랑하는 대상이 내 옆에 있어야 되고 나를 만족시켜야 되고 나에게 쾌감을 줘야 되고 내가 끊임없이 그를 충고해야 되고 하는 것이 자유가 아니고요. 그 사랑 말고, 예. 그 사랑 말고 그를 위해 죽는 게 사랑이라 이거야. 내 옆에 있어줘야 되고 내가 그를 충고하는데 걔, 걔가 안 받아들이니까 화가 나고 그것이 사랑이 아니고 내가 그를 위해 죽는 것이 사랑이다. 그것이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사랑이다. 예. 우리가 부자유하게 살아가는 것은 부자유하게 살아가는 것은 아직까지 내가 영적인 자유를 못 누려서 그러는 것인데, 아, 하나님, 내가 이만큼 충성했으니 나에게 요만큼의 돈을 주세요. 내가 요런 기도했으니 나에게 요런, 요런 응답을 주세요. 아직까지 자유하지 못하, 못한 거죠. 아직까지. 근데 니느웨 성에 있는 그 사람도 내가 그렇게 사랑한 것을 요나 왜 깨닫지 못하니? 이방 사람인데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였는데 뽕, 어, 뭐야, 뽕나무 이파리를 이렇게 사랑하듯이 내가 이 이방인들도 이렇게 사랑했잖아. 네가 그것을 언제나 이해할 수 있겠니? 하나님, 왜 쟤네들은 저주하지 않아요? 나만 사랑하시고 쟤는 좀 저주해 주시죠? 아니야. 니느웨 사람, 이방 사람도 이렇게 사랑해. 왜? 하나님은 너도 사랑하지만 이방 사람, 너를 미워하는 저 사람도 똑같이 사랑하거든. 이 하나님은 완벽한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스데반은 돌 맞아 죽으면서도 그들을 미워하지 아니하고, 야, 난 돌 맞아 죽지만 행복하다. 하나님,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건 옥중에 매여서 죽어가지만 양심은 자유 얻었네. 예. 스데반은 충분히 행복했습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자유하지 않으니까, 아, 스데반 일찍 죽으면서 불편했겠다. 얼마나 아팠을까. 그는 아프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음으로 사랑을 표현했고 자기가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를 보여주고 그는 갔습니다. 그죠? 예. 근데 욕심이 많고, 아유, 십만 원 받으면 십일만 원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자가 갈 수 있는 곳이 천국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교회, 교회 와가지고 왜 교회 다니면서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이 성전은 강도의 굴혈이 아니야. 강도의 굴혈은 욕심 가진 자가 다니는 곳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천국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를 왔다면은 욕심을 가지지 말고 이제는 자유하라. 자유하라. 그 자유하라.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난 이젠 자유해. 누가 나를 괴롭히냐? 너를 괴롭히는 자가 있냐? 이제는 없네요. 이제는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간음한 여인에게 말을 했어. 이제는 자유하지. 예, 이젠 내가 자유합니다. 왜 자유? 간음 안 해도 되니까 자유합니다. 그 전에 간음할 때는 나, 내가 불편했는데 이제는 자유합니다. 그런 것처럼 자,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이제는 바울이 말, 이제는 나는 자유로워. 진정한 자유는 한 단계 더 올라가서 모든 사람을 위해 내가 종이 될 수 있습니다. 더 높은 자유. 할렐루야. 이제는 내가 자유하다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피해를, 그래서 구 장 십팔 절 보세요. 복음을 전할 때 돈을 받지 아니하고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쓸 수 있는 자유까지 내가 갖습니다. 아, 다 자유예요. 예수 믿고 나서 다 자유예요. 어느 자유까지 갔느냐? 복음을 전하고 나서 내게 있는 권리를 주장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아직도 내 권리를 주장하고 있다면 자유하지 못한 거죠. 그러나 내 권리를 주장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자유의 완성으로 갔기 때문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유는 뭐냐? 사람에게로부터 자유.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발을 씻겨주면서도 굴하지 않아요. 굴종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발을 씻어줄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 사람으로부터의 자유. 내 식구, 내 이웃, 내 교인들이 나를 얽어매지 않습니다. 난 자유합니다. 그 말은 뭡니까? 난 그분들의 종이 될 수 있습니다. 나 자유합니다라는 말이 뭐예요? 세상 사람들의 자유처럼 나 자유로우니까 남을 불편하게 하는 게 아니죠. 나 자유로우니까 당신의 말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참 자유죠. 당신의 종이 될 수 있습니다. 참 자유죠. 그래서 진리가 내 속에 들어오니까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이젠 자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쨌다? 당신의 종이 될 수 있다. 왜? 너를 얻기 위해서. 할렐루야. 다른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십구 절에 다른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내가 그 사람의 종이 되면 그 사람을 얻는 거예요. 근데 내가 자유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한다면 나는 그 사람을 잃는 거예요. 바울의 목표는 사람 얻는 거예요. 사람 얻는 거. 다른 사람을 자유하게 하는 거. 사람을 얻는 거. 그래서 부자 청년의 경우에는 자기가 스스로 얽혀 있었어요.
그래서 물질을 버리지 못했어요. 참 자유는 버리는 건데 자기는 물질을 누리고 산다고 생각했어. 버리지 못했어. 그렇죠? 근데 예수님이 네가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못하겠는데 하고 가버렸다 이거. 근심하고 가버렸다 그랬어요. 예. 자기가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물질을 버리지 못하는데 무슨 천국을 소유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냥 가버려서 구원은 바로 이런 것이다. 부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하고 예수님이 그 다음 구절에서 말씀하셨어요. 예. 근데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를 그전에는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 자유를 누리고 나서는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다메섹으로 가면서 어? 다메섹으로 가면서 어떤 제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할 때는 그것이 자기가 자유하다고 생각했으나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이제는 예수를 영으로 알아요. 영으로 알게 되니까 이제는 자유하다. 나는 참 자유하다. 자유한 사람은 복음을 위해 여행을 떠나는 아브라함의 모습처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예, 이제는 본토 친척 아비집이 나를 얽어매지 않습니다. 저들에게서 난 자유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나는 여행을 떠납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하니까 예, 저는 말레이시아로 떠납니다. 이젠 자유하리라. 선교지에 가서도 선교지에 가서는 이제는 학원 가야 되고 뭐 애들 뭐 바이올린 가르쳐야 되고 그런데 좀 자유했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만약 나한테 선교지에 간다면 난 그런 거 좀 자유하고 싶어. 뭐 그런 거 이렇게 얽매여 가지고 응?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세계 인류로 키워줄 거라고 저는 믿어. 여러분들의 자유 걱정하지 마세요. 예? 예. 걱정하지 마시고 사람에게서부터 학원으로부터 공부로부터 자유하십시오. 얼, 얽히, 얽히지 마세요. 그리고 진정으로 자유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종이 되십시오. 그 사람 얻으십시오. 이해가 되시죠? 내가 종이 되라는 건 세상적 용어의 자유가 아니에요. 그 사람의 종이 되면 그 사람을 소유하게, 그게 자유한 사람이에요. 알겠습니다. 목사님. 이젠 내가 자유합니다. 이젠 내가 스스로 자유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누구다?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자. 삭개오는 이제 자유합니다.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반을 가난한 자를 나눠주고 나머지 반은 토색한 것을 사배나 갚겠습니다. 이젠 내가 자유하네. 이제는 세리 이런 거 하지 않겠습니다. 이젠 내가 자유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할렐루야. 이젠 자유해. 여러분 자유하면 그 사람을 위해 종이 되세요. 내가 네 종이가 난 자유하고 싶어. 나 이 집 나올래? 그러지 마시고 자유하십시오.
집에 돌아가서 부모에게 순종하는 거야. 내가 스물세 살 됐는데 왜 자꾸 엄마 나한테 잔소리야? 난 나갈래. 그 나가보니까 자유해? 자유롭지 않거든. 우리 집에서 키우는 미끼가 목을 매가지고 다니니까 자유롭지. 나 더 이상 목 매달, 목 매달고 싶지 않거든. 나 집 나가고 싶거든. 해가지고 미끼가 집을 나갔더니 차에 치여 죽었더라. 응? 뭐 자유한 거예요, 그게. 예? 그렇잖아요. 진정한 자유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는 예, 그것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이 되는 것임을 꼭, 꼭 적어놓다가 그대로 승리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